안녕하세요. 쫑이쌤입니다. 오늘은 예쁜 동전 지갑 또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지갑 겸 핸드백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안에를 열면 이렇게 칸이 4칸이 있어요. 그래서 카드도 넣을 수 있고 동전도 넣고 또 명함도 넣을 수 있어요. 예쁜 카드 지갑이에요. 동전 지갑도 되고요. 이렇게 찍찍이로 잠가서 갖고 다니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A4지 크기의 색지 2장과 또 2분의 1장, 찍찍이, 또 스티커, 본드, 풀, 가위가 필요해요. 그러면 접어 볼게요. 먼저 A4지 크기의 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요 선에 맞춰서 잘라주세요. 이렇게 두 장을 잘라주세요. 두 장은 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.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. 펴서 중심에 맞춰서 문접기를 접으세요. 그 다음 또 이렇게도 반을 접으세요. 편 다음에 문을 접어주세요. 문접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X표가 되도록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쌍배 접기로 가운데를 벌려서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쌍배 접기로 벌려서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나왔지요. 주머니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. 네 곳을 모두 다 눌러주세요.
그리고 옆으로 벌려주세요. 이거를 뒤로 반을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. 똑같이 한 장을 더 접어주세요. 펴서 문접기를 접으세요. 반대쪽으로도 네모로 반을 한번 접고 펴서 중심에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X표가 되게 세모를 접으세요. 그런 다음 펼쳐서 쌍배 접기로 접어주세요. 양쪽 다 쌍배 접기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. 네 곳을 모두 같은 방법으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펼쳐주세요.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반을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풀로 요 안쪽 세모 부분을 붙여주세요. 반대쪽도 안쪽에 세모 부분을 붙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지요. 한 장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주세요. 반대쪽도 세모를 붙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이거를 이쪽에 풀을 칠해서 연결해서 붙여주세요. 그러면 4칸짜리 속지가 나와요. 그 다음에는 2분의 1 종이를 이 벌려진 부분이 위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. 풀을 다 칠하고 벌려진 부분이 위쪽으로 가도록 눌러서 붙여주세요. 뒤로 돌려서 또 이 부분도 풀을 칠해서 붙여주세요. 한 번 더 이렇게 아랫선까지 접어주세요. 그리고 고본보다 조금만 더 크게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 접어주시고 여기를 풀로 칠해서 붙일게요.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이러면 벌렸을 때 안에 지갑이 만들어졌지요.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 옆에 모양을 조금 잘라 주셔도 좋아요. 좀 자를게요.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지요. 아까 처음에 A4지 크기에 잘라 놓은 종이로 끈을 만들 거예요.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요 선을 따라서 또 잘라주세요. 끈은 문접기를 접을게요. 네모를 접고 펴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 문접기는 풀을 칠해서 붙여줄게요. 그리고 요 아래쪽 부분, 요 안쪽으로 붙여줄게요. 반대쪽도 아랫부분을 살짝 들고 이렇게 붙여줄게요.
그런 다음에 요 찍찍이 한쪽을 떼고 중심에 붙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지요. 그리고 요 남은 종이로는 딱지를 접을게요. 반을 접어서 잘라서요. 요 무늬가 보이도록 접을게요. 세모를 접으세요. 같은 방향으로 세모를 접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놓고 선에 맞춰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. 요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반만 풀을 칠해 주세요. 그리고 붙여주세요. 다음 스티커로 중심에도 하나 붙이고 옆에도 붙이고 꾸며주시면 돼요. 그러면 예쁜 가방이 완성이 됐어요. 친구들도 가방 예쁘게 만들어서 잘 사용해 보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. 안녕.